선생님. 뭐야? 가장 간단해. 존나 예뻐. <laughs> 김이슬. 자, 아까 말했지? 이 면적이 백이면 백이 아니고 열 개씩 잡고 뜨는 거.
네.
커트의 기본 뭐야?
네. 섹션이랑 각도.
그렇지. 자, 섹션 열 개씩 잡아. 똑같이 잘라놨어. 그러면 레이어를 줘야 될 거 아니야? 레이어 들어. 그래서 트는데 다 자르면 안 돼. 이렇게 들어놓고 이렇게 잘라야지. 그리고 나서 뭘 중요해? 가장 중요해? 이게 놓, 놔지는 상태.
음,
이 머리가, 아, 내가 거기를 들었더니 이렇게 놔지는 상태. 그게 똑같아. 내가 여기서 지금 여기 가, 여기 가운데서 자르지만 여기를 자르면 옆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럼 안 가면 어떻게 해야 돼?
음,
몸이 가야 되는 거야. 손이 가야지, 이렇게. 손이.
음,
응, 가줘야지. 잘랐어. 응, 가발 자르다가 손 빌 수는 없잖아. 사람 머리 자르는데 손 비는 건 상관없는데. 자, 똑같아, 여기서도. 자, 내가 두 번째에서는, 여기 두, 첫 번째에서는 어떻게 들었냐면 각도를 이만큼 들어갖고 어떻게 잘랐는지를 기억을 해야 돼. 내가 여기 이렇게 들어갖고 어떻게 잘랐는지 기억 못하면 다음 거에 대해 연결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어떻게, 이 기장에, 이 기장에 여기서 들어서 이렇게 잘랐어. 그러면 위로 올라갈수록 어떻게 해야 돼? 머리가 길어져야지.
네.
길어져야지. 그래야 연결이 될 거 아니야.
음,
그래야 봐. 아까 지금보다 길잖아.
네.
그래서 어떻게 잘라야 될까? 놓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놓으면 여기서부터 층이 생기는 거지.
네.
이해가 가?
네.
응. 김슬이가 이거를 못하는 것 뿐이야. 그냥. 자, 잡아갖고. 자, 그 다음에 똑같아요. 여기도. 벌써 느낌이 다르잖아. 여기하고 여기하고.
네, 다른.
어, 쏙 들어갔지?
네.
봐봐. 이걸 표현을 써. 이걸, 이걸 찍으란 말이야. 이거를. 이거를. 응? 여기 지금 일자 느낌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느낌하고 옆에서.
네.
응. 어? 그러니까 똑같아. 여기서 똑같아. 섹션을 백으로 놨을 때 열 개를 잡으라 그랬잖아. 그럼 열 개를 잡을 때 표현은 항상 읽으라고. 내가 이렇게 잘랐잖아.
네.
그럼 놔. 그러면 어떤 상태야? 이걸 읽어야 돼. 어? 이해가?
네.
응. 자, 그리고 똑같아. 다시 또 열 개를 잡아서 들었어. 그래서 잘랐어. 놨어. 그래서 들어서 놨어. 자, 다시 열 개를 잡아서 올렸어. 그냥 계산이 어떻게 돼? 뭐 할 거 없어. 그냥 바로 바로 자르는 거지. 그래서 자, 여기서 또 네가 맨날 그 사로를 세로로만 뜨니까 가, 그러니까 가로로만 뜨니까 세로로 왜 안 떠요? 잡아볼게. 세로로 잡아볼게. 세로로 잡아볼게. 어떻게 잡아야 하냐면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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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야 돼.
같으면서 그러면 봐, 튀어나온 게 이거잖아. 얘를 잘라야지, 얘를. 여기서 이렇게 똑같이 잘라버리면 안 된다고. 그러면 놓으면은 그 똑같아. 이것도 읽어야 돼. 놓으면 어떤 상태가 될 거라는 거를 읽어야 돼. 이해했어요?
네.
어. 자, 들어, 그러면 들어보면 봐봐.
네.
자, 이만큼 잡았는데, 여기도 똑같아. 면적이 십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십으로 잡았단 말이야. 그러면 십의 기준이 어디냐? 여기가 십이야.
네.
그럼 얘를 잘라야 돼, 말아야 돼?
안 잘라야 돼요.
그렇지. 여기다 놓고, 이 기준에 놓고 잘라야지. 이 기준에.
음.
응? 똑같아. 들어보면 나오잖아. 이렇게 연결시키려고 하지 마. 이, 내가 이만큼의 넓이가 이십을 잡았단 말이야.
네.
그럼 십은 여기고 이십째는 여기니까 여기를 잘라야지, 여기를.
네. 네.
어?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십하고 이십을 나눴는데 십하고 십을 나눴어.
네.
그러면 경계선이 있잖아. 이 경계선은 얘를 빼고 이렇게 잘라야지. 여기 튀어나오잖아, 얘가. 어? 이렇게. 얘를 빼고 이렇게 잘라야지. 이렇게. 자, 그러니까 자르니까 어떻게 돼? 자꾸 자꾸 자르니까 얘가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층 생겨.
그 경계를 잘 알아.
그러면 그 십의 기준은 어떻게?
네가 네가 설정하는 거지. 뭘 보고? 뭘 보고?
사람 보고.
그렇지. 사람의 두상을 보고. 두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기준에. 그러니까 우리 비달사슨에 가면 맨날 이거, 이거 블로킹 나누는 거 하잖아.
네.
그러니까 그걸 맨날 그 지랄만 하지 말고 머릿속으로 나누라고, 머릿속으로. 아, 왜? 사람의 두상은, 가발은 다 똑같지만 사람의 두상은 어떻게 틀리잖아.
네.
그 똑같아. 섹션을 한 방향으로 자르는 게 아니야. 자, 들어봐. 들었더니 이쪽 방향으로 놓고, 자, 다시. 자, 잡으니까 어떻게 돼? 나왔잖아. 얘를 잘라주는 거야. 응? 자, 잘라주는 거야. 잘라. 이걸, 이거야말로 세로지. 이거야말로. 응? 자, 마찬가지. 옆에. 가장 중요한 건 옆에야. 또, 옆에, 옆에는 똑같아.
네, 네. 네.
이, 이, 우리 단발, 비달사슨 가면 단발 요걸 딱 해갖고, 얇게 처음에 스타트 하잖아.
네. 네, 네.
옆에 똑같아. 옆에 어떤, 자, 이게 짧게 떠서 어떻게 표현할지가 여기서 결정하는 거야.
네.
내가 지금 속으로 생각하면서, 아, 나 이렇게, 이렇게 들어갖고 이만큼의 섹션을 들어서 이만큼의 각도를 줘서 자르면 뭐가 있어야 돼?
네. 네.
커트는 뭐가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 커트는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 커트는 자르면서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
기본.
아니,